내일부터 보여줄게.
아.
우리 26살이에요.
네, 아, 아주 파란파란 이 청춘이네요.
그 진짜
애기네, 애기.
뭐야 우리
26개월!
데뷔 데뷔 초에 중학생이었던 친구가 성인이 되고
아. 와.
아이 아이 고등학생이었어요 님은?
네? 아, 중1, 중1이었대.
님은 님 아니야 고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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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세월 시간의 흐름이 우리가 그런 생각 오래 같이 했다는 거니까 오늘 온 친구들 중에서도 중학생도 있고 초등학생도 있고 막 이런데 그 친구들이 어, 이제 어른이 될 때까지 오래오래 네 우리 사랑합시다.
중1에서? 아, 고1. 네. 아. 그죠? 아, 좋아요.
아, V앱 하고 있다는 걸 금방 잊- 잊어버렸어.
어이구.
네, 26살 맞은 은광이 형이 기념으로 섹시댄스!
네. 네. 오마는 섹시 댄스네요.
섹시댄스!
이번에는 섹시 호르몬이 너무 과다 분비야. 섹시가 그냥 확 넘쳐.
섹시 호흡 받아볼게.
자, 자, 은광이 형의 섹시댄스! 오, 예! 아, 자, 섹시댄스!
자, 그럼 은광이 이제
섹시댄스! 섹시댄스! 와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 거야? 거야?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 거야?
예?
뭐 하는 거야?
인어. 인어공주 섹시하잖아요.
음.
자, 스물여섯 살 맞은 민혁이 형, 섹시댄스! 와우! 와우!
여러분들 빅스 친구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뭐라고요?
아, 은광이 형 섹시댄스!
아,
섹시댄스! 예, 여러분. 아, 이렇게 같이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네. 그래요.
아무도 대답 안 해주고.
내가
원래 V에 원래 얘기 돼 있던 거예요?
시무룩.
아, 몰라요.
여기 훅 들어와서 두 명 빼고 우리는 알고 있었어.
깜짝 파티네, 거의. 아, 그래? 아, 그래? 아, 네.
예.
안녕.
저희 비투비가 정말 사이도 좋고 그런 깊은 우애를 과시하기 위해 이렇게 V앱으로 또 형들의 생일을.
하하하. 지금 방송 중이니까 얘들아 친한 척하자. 자, 자, 자.
더워, 더워 생겼어.
형 좀 더 붙어. 하하. 하하.
아 긴장 풀고 손 손 손도 잘 잡고.
네. 저희의 깊은 우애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죠?
아, 뭐야, 네. 아, 네. 네.
예, 어, 예, 예. 어. 아, 뭐야, 하다 말아. 어, 맨.
네, 아, 뭐, 네. 자, 다음. 뭐, 뭐야, 뭐 할까, 우리? 예? 아프지 마? 아, 화내다. 아, 식상해요.
자, 은광 형이 바꾸지마 랩을
바, 바, 바꾸지 마! 바, 바, 바꾸지 마! 바, 바, 바꾸지 마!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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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지 마!
그만, 그만, 그만 바꾸지 말게.
예.
어, 누가 나서 바꿔놨어. 바꿔놨어. 모두, 모두 거짓말 같아. 아닌가?
도둑놈 같아.
모두 도둑 같아.
전부 도둑놈 같아.
저, 도둑 같아. 천지, 천지개벽, 아, 자연재해 같아.
예. 바꾸지마 랩은 어, V앱 생중계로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 그래, 과감히 그래.
어, 누가 내 생 바꿔놨어. 전부 도둑 같아.
오, 예.
자연재해, 자연재해 같아. Yes!
예.
1 더하기 1 해. Yes! Call me 귀요미 땡. Yes! Yes!
동그란색.
Yes! Yeah.
어,
얼음 땡. Yes. 학교 종이 땡땡땡.
학교 저 시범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비가 가네요. 너무 무서워. 벌바가지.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뭐 그냥 아, 뭐 부르, 부르고 싶어가지고 그냥.
할 일이다.
은광이 형 맨날 차에서 막 노래 부르는데 진짜 시끄러워요.
나 성대모사는 할 줄 알아요.
맞아요.
와, 창섭이가 성대모사를?
성대모사.
예, 여러분, 아, 나 풍로, 풍로.
창섭이가? 뭐?
은광이 형 풍로.
뭐, 또, 뭐, 뭐, 이상한 거 하지 마라.
은광이 형이 차에서 그렇게 노래 연습을 많이 해요.
뭐 해?
그런데 있잖아요.
안 하는데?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차에서 노래를 그렇게 하다가 아침 리허설 때 있죠. 아침 리허설 때, 리허설 하기 전에 그렇게 자다가 대기실에서 일어나가지고 리허설 때 노래를 거의 안 해요.
뭐야, 그게.
변했어.
일어, 일어나, 은광.
형은 예전에 집 방송 중이니까. 좀 순화시켜서 순화시켜서.
은광 형이 노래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자서 목이 잠겨가지고 노래가 거의 안 나와요.
오, 네. 아, 노래, 그래서, 드라이, 그, 드라이를 굉장히 일찍 하는 거 아시, 아세요? 아, 그래가지고, 아, 너무.
맞아요. 정말 괜찮아요.
그래도 데뷔 때, 데뷔 때는 열심히 했잖아요. 그래도.
정말 딱 괜찮아요 때까지만 해도
아, 근데, 왜냐면,
그쵸, 그쵸.
정말 드라이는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왜냐면, 이번 그 집으로 가는 길은 너무나 이게 말이 안 되는 그 음역대라서 소리 안 나와.
네.
아, 왜? 아침에는. 예? 1등 가수라서. 아, 그런 거 아니고.
아, 1등 가수라서 안 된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무튼.
그러니까 몸을 보호해야 하니까.
근데요, 여러분, 은과 형이 참 좋은 형이에요. 너무, 어, 어제도 회도 먹였어요.
맞아요.
법인? 아, 죄송해요.
누가 내서 바꿔놨어.
저도 똑같아.
네.
예, 그랬습니다.
네.
은과 형이 회를 맛있어 했습니다, 어제.
그래서, 어, 아, 그래가지고, 아유, 이제 시간이 늦어가지고, 여러분들의 귀감기를 걱정이 되네요.
아, 벌써 8시 반이!
아유,
여러분들, 밀레니엄 드라마 드라마 봤어요? 밀레니엄 드라마 봤어요? 어땠어요?
드라마 재밌지 않아요?
드라마 재밌었어요.
그냥,
아,
저, 저, 정준호 씨 대사 하나 외웠어요.
입소문은 어떻게 낼 거다?
달살벌, 달살벌.
저 달살벌 말고
정준호 선배님 대사 하나 외웠어요.
네.
뭐야, 미안해요. 발살패.
아니, 충청도 주먹은 물 주먹이요?
발살, 발살패. 하하하.
우리가 그냥 주먹이요?
주먹이요?
영화 한 편 있어요, 안 크쇼?